안녕하세요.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구일 특징주 분석인데요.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프렌즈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한국프랜지 같은 경우 오늘 시장에서 장중에는 이십 점 구오 퍼센트까지 크게 빠진 종목인데요. 이 종목이 이렇게 시장에서 약세를 보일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기업 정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국프랜지 같은 경우 코스피에 상장한 회사고요. 섹터는 자동차 부품 섹터입니다. 이 동사 같은 경우 이제 자동차 부품, 프렌지, 산업기계, 철구조물, 뭐 탱크류 및 열 교환기 제조 및 판매를 하는 회사인데요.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이 본업보다는 다른 이슈, 다른 테마로 주가가 움직인다고 보시면 좋은데요. 어, 그래도 한번 실적을 체크해 보면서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실적을 보시게 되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매출액은 그래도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이천십칠 년도엔 적자였지만 이천십구 년도엔 흑자, 당기순이익도 적자에서 흑자, 어, 흑전이 되면서 크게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분기 실적도 한번 체크해 보게 되면 매출액 부분은 뭐 큰 변동 없이, 어, 이천사 분기 때가 가장 좋았고요. 영업이익 또한 뭐 계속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 이 당기순이익도 뭐 나쁘지 않게 어, 실적이 좋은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실적보다는 이 테마로 움직인다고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바로 이 홍정욱, 어, 전 의원 관련주로 이 대표주로 부-, 분류되어 있는데요. 이 홍정욱 의원 같은 경우 대표주로 분류되어 있는 게 뭐 케이엔엔도 있고요. 그리고 고려산업도 있고요. 우선은 이게 대표적인 세 명, 세 종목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뭐 디지털 조선도 있고 뭐 많죠. 근데 우선 대표적인 종목이 한국프랜지, 이 케이엔엔, 고려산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한국프랜지 같은 경우는 오늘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 급락의 원인은 바로 이 정치적 이슈가 아니라 바로 이 그냥 개인적인 이슈 사건이 터졌는데요. 이 홍정욱 전 이제 한나라당 의원이 이 한, 이 급락이 나왔던 이유에 대해서 이 홍정욱 부인의 이모부 사촌형이 회장이 진영이 징역을, 징역을 칠 년 받았다는 소식에 의해서 급락이 됐습니다. 어, 이 정치 테마주라는 게 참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본업보다는 정치 테마주 움직일 때는 정치적 이슈 있거나 뭐 문제, 뭐 다른 이슈가 있을 때마다 뭐 주가가 한번 상승할 때는 크게 상승하죠. 뭐 대선 테마나 뭐 이 대선 테마 같은 경우는 뭐 주시장의 뭐 축제라고 불릴 만큼 한번 오르게 되면 크게 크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 오늘은 진짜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었거든요. 이 홍정욱 씨의 부인 이모부가 사촌형인 회장이 회-, 사촌형인 분이 이 회장이 치-, 징역 칠 년을 받았답니다. 어, 이유를 알아보게 되니까 뭐 중국 이동, 인도산 부품을 국산에 속여 천이백 원치 국내 판매한 혐의로 이 한국프랜지 경영진과 위기장 계열사 모두 일 심을 시-, 어, 실형을 선고받았다는 소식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는 항상 이런 이슈로 급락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이때 급락이 나왔거든요. 이 홍정욱 씨 딸이 갑자기 이제 마약이 걸리면서 이게 주가가 크게 한번 빠졌던 적이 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부인의 이모, 이모부, 어, <laughs> 부인의 이모부 사촌형이 이 걸렸다라는 소식입니다. 결국은 이 한국프랜지 같은 경우는 오늘 급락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 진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그러니까 정치인의 뭐 사적인 문제가 터지게 되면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그 주가가 큰 변동성을 보이고, 그러니까 종-, 주식의 자체가 이 본업보다는 다른 이슈로 움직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예상치도 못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이런 이슈는 아무래도 이렇게 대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큰 폭의 하락이 나왔고요. 추세가 상승 추세였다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었던 부분이었거든요. 상승 추세였다가 조정받았다가 다시 반등을 하고 있다가 어, 갑자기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건데, 이날도 보시게 되면 오일선이랑 이십일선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어, 어찌 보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차트적으로는, 근데 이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급락이 나오게 된 거는 항상 이 차트만 보고 맹신하시고 투자하시면 어느 정도 이렇게 큰, 어, 손실을 볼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있고요. 우선은 이 한국프랜지 같은 경우 다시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 하락폭이 좀 줄어드는 모습이 필요한데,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 백이십일선 지지 여부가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지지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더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이 천팔백 원대까지도 추가적인 하락이나 아니면 천구백사십 원 이 두 군데를 지지하는 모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 주봉상에서도 지금 중요한 거는 이천 원대 초반까지도 이 천구백 원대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한국프랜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홍정욱 의원이 다른 뭐 좋은 이슈가 있어야지만 크게 반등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서 이 지금 주주분들에게는 조금 위로의 말을 전달이, 전달하고 싶습니다. 어, 한국프랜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홍정욱 의원 관련주이기도 하고, 홍정욱 의원 자체가 주식시장에서 뭐 죽지 않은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도 다시 한번 반등할 수는 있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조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거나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